자, 안녕하세요. 더불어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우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금호에이치티라고 하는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을 한번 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호에이치티 오늘 상한가 2645원, 잔량은 210만 141주 이렇게 됐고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잔량이 오히려 더 많아졌어요. 242만 391주가 됐는데 거래량이 74,900주, 약 75,000주가 터져줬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상한가 간 종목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온다 라는 건 좋지 않다라는 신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금호에이치티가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별거 없어요. 쌍용차 관련된 건데 요즘에 쌍용차 관련된 종목이 어제까지만 해도 급등이 이어갔죠. 근데 금호에이치티가 지금 에디슨 모터스가 말하는 거에 의하면 지금 에디슨 모터스가 같이 이제 전략적 투자자죠. 이제 그걸 다시 이제 보완하는데 금호에이치티가 같이 할 거다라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금호에이치티가 이렇게 상한가를 갔다. 여기 나오죠. 컨소시엄 참여 기업의 확보에 나섰다. 에디슨모터스가 자금력 확보하기 위해서. 일단 자동차 램프 업체가 금호에이치티가 그래서 어느 정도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렇게 들겠죠. 하지만 사실 제가 그 쌍용차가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를 인수한다라고 했을 때 거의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게 가능한가? 말도 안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무리 쌍용차가 그렇게 좀 많이 안 좋아졌죠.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 에디슨 모터스가 인수하기에는 너무 큰 게 아닌가, 좀 비현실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됐고요. 지금에 와서 지금 에디슨 모터스가 대금을 납부를 못했죠. 그래서 계약이 끝난 거죠. 근데 대법원에 이제 걸었죠. 이렇게 인수를 재추진한다고 걸었는데 인수 합병 계약이 해지됐지만 잔금을 못 냈으니까. 근데 에디슨 모터스가 서울회생법원이 내린 회생계획안 배제 결정에 대해서 특별항고를 제기했다. 그래서 인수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컨소시엄을 만들어서 자금력을 갖추겠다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이게 될까요? 네. 지금 에디슨 모터스가 인수한다 그래놓고 한번 볼게요. 에디슨 모터스를. 제가 이거를 별로 하고 싶진 않았는데 여기 보면 지금 거래 정지죠. 여기 보세요. 작년 5월 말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을 해서요. 지금 가격대가 1,700원 뭐 이랬던 게 82,400원까지 끌어올렸어요. 네, 82,400원까지. 그러고서 아니 그 계약을 했던 날짜에 돈을 넣었으면 이런 자기네들 상고를 안 해도 되잖아. 그때까지 컨소시엄을 다시 보완해서 만들었으면, 네, 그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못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 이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건 좀 안 좋은 것 같고, 시장에 대한 신뢰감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봐져요. 주가를 이렇게 띄워놓고 여기서 개인들한테 거의 다 넘겼겠죠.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거래정지 됐고요. 네, 거래정지 돼서 보면 감사 의견이 비적정도 아니고 의견 거절이 나왔어요. 의견 거절. 네, 의견 거절이 나왔다는 거죠. 의견 거절이 나온다는 거는 이 회사가 지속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낮게 본다는 거예요. 되게 불투명하다. 그 사업성 자체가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앞으로 유지될지 굉장히 불투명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물론 그 회계 쪽에서 요구하는 자료를 다 주지 않을 경우에도 나와요, 이런 게. 하지만 대부분의 불투명할 때, 그렇게 나와지거든요. 근데 지금 금호에이치티랑 다른 회사들이랑 합친다, 그래서 그걸 한다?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쌍방울이라고 하는 회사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올랐다가 오늘 크게 떨어졌는데 여기 보시면 6.12% 떨어졌어요. 근데 오늘 19.47까지 올랐다가 저가가 18.3이에요. 야, 이거 어떻게 합니까? 단일가에서는 올랐어요. 또 여기 보면 나노스라고 하는 회사도 있죠. 이 회사도 오늘 굉장합니다. 오늘 22.42 빠져서 시작했어요. 고가는 3.79야. 저가는 30%.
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걸 단일가에서는 또 보합으로 끝났어. 광림 볼게요. 광림 보면 얘도 지금 6.8%. 광림은 특장차 업체입니다. 크레인 만들고 소방차 만들고 그 특수 차량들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얘도 오늘 고가가 19.08이고 저가가 15.24입니다. 단일가에서 올랐어 또. 그래서 이게 쌍용차를 인수한다는 것만 뜨면 주가를 뻥튀기 하려고 하는 의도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다분히 의심이 들잖아요. 다분히 의심이 들고, 물론 금호에이치티가 뭐 나쁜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걸 가지고 너무 위험하게 하는 게 아니냐, 너무 위험하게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가지신 분들은, 보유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종목 수익 줄 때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익 줄 때 수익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금호에이치티 같은 그 일봉은 여기 보시면 얘가 작년 2020년도에 한번 조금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 그리고 나서 여기 박스권을 만들어 줬죠. 여기 박스권을 만들어 줬어요. 여기 박스권을 만들어 줬으니까 지금 여기서 갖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본전이라든가 아니면 약간 수익 아니면 약간 마이너스권이니까 내일 정도면 한번, 내일 정도면 급등으로 한번 시작이 될 것 같으니까 거기서 수익 실현을 해주시고 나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리스크를 이렇게 변동성이 큰 거를 내가 뭐 이 종목을 계속 보고 있다 장중에, 그리고 나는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다, 손이 엄청나게 빠르다 하시는 분들은 뭐 대응할 수 있으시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은데, 난 직장인이잖아. 대부분의 직장인이잖아. 그러면 이 종목은 수익 줄 때 그냥 매도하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안전빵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그 대법원에서 어떻게 또 항고한 게 어떻게 또 판결을 할지 모르잖아요. 받아들이지 않고 기각을 한다던가 뭐 이러면은 뭐 그냥 내려오겠죠. 이 종목도 하한가는 안 가더라도 크게 빠지겠죠. 네, 크게 빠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렇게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물대도 지금 많아요. 지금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매물대가 가득한 구간에 들어가요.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의 가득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 종목은 뭐 손절가 이런 게 없어요. 손절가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냥 나와 주시는 게 제일 좋은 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물리신 분들, 큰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내일 비중 줄이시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대부분이 여기서 물리신 분들, 여기서 물리신 분들, 여기서 물리신 분들 빼고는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 이렇게 보여지고, 내일 정도면 한 3,000원 부근에서 3,000원 뚫을지는 모르겠지만 3,000원 조금 안 되게 올라올 것 같으니까 그 정도면 어느 정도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 금호에이치티 좋은 얘기 못 해드려서 죄송하고요. 일단은 수익 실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호에이치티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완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